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요, 그, 제가 이 부를 찍는다 했잖아요. 근데 그거를 제가 녹화를 했는데 그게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다시 찍게 됐는데요. 요거는 미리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 이 층으로 갈라져 있고요. 이거는 지금 이걸로 사용할 건데요. 이게 굳으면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 근데 이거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이건 kinetic sand잖아요. 진짜 kinetic sand 같잖아요. 근데 진짜 kinetic sand가 아닙니다. 이건 제 동생 출처이고요. 동생이 만들어낸 거예요. 막 섞다가 손에는 하나도 안 묻어요. 진짜. 봐봐요. 그래서 잘 흐르고요. 네. 네. 너무 잘 돼요, 이게. 네. 잠깐만요. 정말 잘 흐르고요. 빠가 이게 만드는 방법은 제가 구독자가 스무 명이 되면 가르쳐드리겠습니다. 그때까지 이게 있으려나? 지금 열 명이고요. 네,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네, 완전 좋죠? 네, 제가 목소리가 조금 이상할 수도 있는데 내가 첫날 만, 말해주셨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목소리가 그냥 상, 그냥 들을 때는 괜찮은데 유튜브로 찍은 데는 약간 목소리 이상하더라고요. 유튜브에 올리거나 동영상을 찍으면 그거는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목소리 변조를 해야 되는데 제가 아, 아직 그런 어플 같은 거를 몰라서 만약에 알게 되면 해드릴게요. 네.
네, 제가요, 이거 뭐 제가 어, 뭐 구독하고 좋아요도 다 누르고 그렇게 잘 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액괴 만드는 거 열 가지 하고 그리고 이거 만드는 방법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따로 동영상을 올려서 보내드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글에 올려주세요. 이 글에 이 동영상에 올려주세요. 밑에 댓글에 그렇게 한 사람 분들을. 근데 이거 얼마나 좋냐면 느낌도 진짜 대박이고 수제 키네틱 샌드가 아니라 키네틱 샌드 좀 들어가지만 좋아요. 만드는 방법도 준비물도 딱 네 가지 뿐이고